이제 본격적으로 발대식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큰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.
모든 일정과 활동의 시간 가운데 마음과 작아지지 않고 물러서지 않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. 향한 바람이 그 어떤 바람보다 강할 수 있겠다는.
국제처에서는 한국장학재단의 파란 사다리를 비롯해 총 들을 격려해 주시고자 부엌이 되죠. 이 많은 파란 사다리 사업은 올해도.
안녕하세요. 저는 전문대 글로벌 현장학습 제 크리스피 푸드에서 인턴십.
우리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계명문화대학교 파란사다리 아세안 티벳 학생교류.
모두가 다 인간 외교사를 자기의 가치를 다시 세우고 내가 인생을 앞으로 어떻게 꾸려나갈 건가? 문학 경험이든 뭐 그런 인생에서 이 기간은 굉장히 소중한 기간이다. 아, 짧게.